로봇청소기 LG를 찾고 계신가요? LG전자 코드제로 R5 로봇청소기 흡입 플러스 걸레 R585WKA1은 강력한 흡입력과 정교한 걸레질 기능이 결합된 최고의 선택입니다.
Artlist.io.
스마트한 인공지능 기술로 집안 구석구석까지 꼼꼼하게 청소하며 사용자 맞춤형 청소 계획을 세워 편리함을 더합니다. 강력한 흡입력으로 먼지와 이물질을 완벽하게 제거하고 걸레 기능으로 바닥까지 깔끔하게 유지할 수 있어 집안이 항상 쾌적합니다.
Music licensing reimagined.
또한 세련된 디자인과 간편한 조작으로 일상 속 편리함을 선사하는 이 제품은 바쁜 현대인에게 딱 맞는 스마트 청소 솔루션입니다. 지금 바로 LG 로봇 청소기와 함께 깨끗한 집을 만들어 보세요.
혹시 방금 보신 제품 마음에 드시나요? 지금 바로 더보기 클릭하고 링크 확인해주세요. 감사합니다.